dưới liền có bị chưa Mê. và nóng da à. đen hết rồi màu đen hả Nè không sao rất nóng đúng rồi ở đây cũng nóng mà chỗ nào ở nóng nóng hơn thay là à. ở đó là Phuket anh à, em đi Pattaya à Pattaya nhưng mới lại Bangkok à Bangkok à cô 우리 오늘 여기 가죠. 쭈꾸미 언니 여기 가자고. 전화해 담감. 글자 여자이네 그냥 같은 데인가 있죠? 저번에는 우리 불맛난 쭈꾸미를 먹었죠. 동동이랑 같이. 여기는 쭈꾸미 언니입니다. 동생 아니고요. 들어가 보자. 자 한국 분들이 계셔가지고 화면을좀 내리고. 저도 쭈꾸미, 저번에 불맛난 쭈꾸미에서 쭈꾸미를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음. 어. 아니, 소주, 안 돼. 캄나이 소주, 데 네. 불맛난 쭈꾸미에서 아, 맛있게 먹었는데 여기도 한번 궁금합니다. 여기 맛있다고, 여기 손님 많더라고요. 얌전히. 민넨. 얌전히. 얌전히 <laughs> 이거, 이건 영마 허인아. 네, 꺼내 허인아. 그래, 너무, 아, 너무 무거워. 아, 이걸 카리나가 이걸 했는데 이거 안 컴백 람테너 꺼내. 친구. 이거 영마. 안돼 안돼. 이거 아닌 것 같다. <laughs> 여기도 이제 사람들 목소리가 좀 많이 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빠. 음? 음. 어우, 이쁘다. 네, 이게, 아, 오, 빨맞 춤이네. 어, 은혜라, 는냐고 삼? 텐어, 타일라니, 댐 추워, 댐. 추워, 댐? 추워. 타바? 네. 아, 타비 이쁘다고. 오! 음? 오! 야 이거 잠깐만. 예, 진짜. giống Sài Gòn mà giống Sài Gòn. 아, g i ố n n h ư n g mà Sài Gòn đẹp hơn. 아 그래? 방콕 n g k o k 민 h ế n 방콕은 을못 가봤어요. 어 이거 귀엽다 예쁜. 야, 이거를, 어떻게. 얼음, 얼음 너무 귀엽다. 곰돌이야. 쿨피스 한 번, 쿨피스 좋아하지 면 맛있지? 고마워요. 음. 음. 맛있지? 이거는 뭐, 다 좋아하는 맛이지. 아. 기가에, 봉, 텐, 나이 텐. 텐, 아이, 봉, 텐, 아이, 텐. 이 봉, 텐, 아이, 텐. 이 텐, 아이, 이 텐. 텐, 아네이 텐, 아이, 텐, 이 요즘에 음식 미나리가 트렌드 인가요 미나리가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등 네. 마사츠 어 타이 네안트 마사츠 어 타이 마다 맛있겠지 좀 저번에 그 불만난 쭈꾸미하고는 조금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서로 뭔가 각자의 개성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네. 이 소세지 진짜 분홍 소세지. 어렸을 때왜 이렇게 좋아했는지 모르겠어요. Lần trước ăn em ăn cái này rồi ừ. chút cũng, cũng nhiều, lúc đầu tiên á, à, lần đầu tiên mà, à, thật sự? Nè, anh từng em ăn nhiều rồi, chưa ăn chưa ăn kiểu này bao giờ, à. còn cái còn mạch ruột thì ăn rồi, à. ăn nhiều rồi, nhưng mà ý là chưa ăn kiểu này. À, đúng rồi. 조금 미 이렇게 만드는 건 처음 먹어보는 거겠죠? 예. 네. 예. 잘 먹었습니다. 냄새 안 좋으죠? 음. 깔끔. 정말. 감사다 고마워.

맛있어? 꽃게탕. 네. 오, 시원하다. 오, 맛있다. 한 듯? 아우, 꽃게 해물탕 시원하다. 음. 야, 여기 봉소주랑 뭐어봐 깔고? 아, 소주랑 어울릴 것 같아. 매워 안 깔게. 김치 꽁 깔아. 아, 컴퓨터. 어. 아, 모르구나. 아주 매울 때덜 매운 걸 먹으면 매운 맛이 덜하다. 혹시 음식점마다 각자의 개성이 있어서 양쪽에서 다 먹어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서로 각자의 개성 있게 맛있네요. 여기는 여기대로 맛있고, đó cái... À? cái này ngon mà cứ thử thôi thôi cũng thơm quá oh, có <laughs> không ăn cái này tay mùi Mùi là thơm quá không cay hả? Cay quá dạng này ừ. Em ừ. Ăn nhiều lên rồi Ừ lắm Ăn nữa đi Mỗi thứ ngày người... Con nhớ là không vớt làm vớt này ngon sao thì có một Nếu mà uống rượu Uống cái này xong uống cái này sẽ tốt Đúng không? Ừ Tốt cái gì? Uống rượu Uống tấm nồi Khi uống rượu Ừ Hơi sô chung. Em trai anh nói là nếu ăn cái này thì không uống sô chung. Không uống Chính chắc? Ờ, thay không uống 뜨거운 맵 맛있고. 아우. 아아아아아아아 알뜰하다. 와, 이거 닦아 먹었어. 음? 아 아, 나 진짜 해산물 좋아하니까. 진짜. 응. 너는 나중에 해산물집 사장과 결혼해라. 음 <laughs> <laughs> 해삼을 <해산물> 워낙 좋아하니까 <laughs> 야, 반팔 많이 제네일 네아아아아 나의 무대가... 네. 자, 사, 사냥을 해... 사냥을... 왜... 네? 뭐가 안 돼? 아까운... 자... 네야... 어디서 그런 배를... 배... 이 정도 돼야지! 이래 아유 배가 자꾸 나와서 너무 추워 너무 네 저희 띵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덕분에 응 이제 먹었냐? 다 먹었냐? 다먹 저희 이제 나가서 <laughs> 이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가자. 제누인잘 먹었습니다. 이걸 하는 영상을 퐁이 보내줘서 칼이나 가는 걸 보내줘서 저기 저기 저기. 제가 오늘 과일을 사면서 비닐 세 장을 얻어 갖고 왔어요. 드 컴에 비컴 게나 컴비. 쵸쵸 토. cái này nặng quá Ờ, hơi nặng Chứ chút đủ con gọi Không được mà Bùi à Cái này nặng quá Ờ, hơi nặng Với lại có gió nữa Không được, tại có gió Anh đi vớ đi Có gió mà Không được

không có gió mới được Nếu à, không có gió thì được hả? Thế Chắc không Ở ừ, đây không có gió Maybe Không, không, không gió mà Ai hay không? Không có gió Không có gió Chào 진짜 배부르다 네. 오늘 쭈꾸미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쭈꾸미 쭈.. 쭈꾸미 여컴 땐지 땐지 쭈쭈꾸꾸미미어 쭈꾸미, 어, 어, 쭈꾸미. 쭈꾸미. 네음엠앙 로이 네. 쭈꾸미 밥 쭈꾸미. 볶음밥 아 볶음밥 어, 밥 꽃게, 해물탕, 꽃게? 해물 꽃게탕, 해물, 꽃게탕, 응. 꽃게 꽃게 어 너무. 음, 간해산. 응. 음, 그 다음에 쿨피스, 쿨피스, 쿨, 어 피스, 피스, 어 그것도 먹었어. 쿨피스. <laughs> 고이 cool. 그래, 그랬죠? 맞아. 나도. 갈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들어가겠습니다.